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중국어의 달인 汉语达人 김성협 강사입니다. 저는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 한중과를 24기로 졸업하였고 지금은 진리중국어 온라인 대표 강사이자 시사중국어 종로 캠퍼스에서 통번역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완벽한 결합으로 모든 시험에 완벽 대비를 도와드릴 것입니다. 먼저 통번역대학원 준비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통번역대학원 준비반은 수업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고요. 주 5회, 월 20회 수업이 진행됩니다. 중한, 한중, 개별 수강도 가능한데요. 수업 대상은 통번역대학원 입학 희망자, 그리고 통역병이나 통역장교, 외사경찰 혹은 고급 중국어 학습 희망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업 구성은 중한 한중 문장 구역, 중한 한중 통역과 번역, 그리고 한국어, 중국어 에세이로 이루어지는데요. 수업 소개를 해드리자면은요. 중한 한중 문장 구역이란 게 뭐냐면은요, 口译입니다. 근데 이제 시역이라고도 하는데 视译, sight translation, 즉 중국어 문장을 보고 한국어로 바로, 그리고 한국어 문장을 보고 중국어로 바로 뱉어보는 훈련을 하고요. 두 번째로 통역 훈련을 합니다. 통역 훈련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모리 훈련입니다. 듣고 기억해서 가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note taking. 간단하게 통역사들 보면 간단하게 메모하잖아요. 그래서 그 메모를 통해서 그것을 보고 내용을 통역해보는 훈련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세이 쓰기 훈련도 실시를 합니다. 저희 수강생들에게는요, 모든 과제에 대한 첨삭 및 동영상 피드백이 들어갑니다. 통대반 같은 경우는 에세이 및 번역, 그리고 통역병 같은 경우는 모의고사에 대한 첨삭, 그리고 동영상 피드백이 이루어지는데요. 첨삭을 제가 개별적으로 해드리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왜 이게 됐는지 이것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이런 것들을 동영상으로 별도 촬영해서 개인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다시 보기를 제공합니다. 중국어에 그런 말이 있죠. 过了这个村没有这个店. 이 마을을 지나면 끝이야. 근데 저희는 过了这个村还有这个店. 언제든지 수강 기간 내에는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득이한 결석 걱정 없겠죠. 세 번째로 뉴스 학습 유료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스크린 중국어 월 33,000원의 스크린 중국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요. 그리고 끝으로 수시 상담 및 월 1회 정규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의 발전 상황 그리고 학습에서 부딪힌 문제점들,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생각해 볼 것입니다.
외사경찰 대비반, 해경반이 4월에 개강을 합니다. 수업 시간은 14시부터 15시 30분까지 주 5회 월 20회가 진행이 되고 중한 한중 개별 수강도 가능합니다. 수업 대상은 6월 17일 실시되는 해경 번역 시험을 목표로 합니다. 수업 구성은요, 중한 한중 문장구역, 중한 한중 번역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요. 중한 한중 문장 구역 연습, 즉 문장을 중국어를 보고 한국어로, 한국어를 보고 중국어로 바로바로 뱉는 연습, 그리고 중한 한중 번역 연습, 그리고 중한 한중 번역 과제가 매 시간마다 과제가 나갈 겁니다. 그럼 그 과제를 해오신 거를 서로 또 발표하고 체크해드리고 실전 모의고사도 진행될 겁니다. 4월에는 실전 모의고사는 일주일에 1회씩 진행될 예정이고, 이거는 숙제를 통해서 주말을 통해서 모의고사를 보고 오시면 그걸 함께 발표하면서 체크하는 형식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수강생 특전은요, 모든 과제에 대한 첨삭 및 동영상 피드백을 해드릴 것이고, 또 다시 보기를 제공해서 언제든지 부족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보충할 수 있게 도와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뉴스 학습 유료 프로그램 스크린 중국어를 제공할 것이고, 수시로 상담을 하고, 그리고 월 1회 정규 상담을 통해서 학생들의 상태를 체크하고 더 나은 발전 방향을 모색할 것입니다. 외사 모의고사 6경반이 있습니다. 6경 시험이 4월 15일에 치러지는데요. 수업 시간은요, 10시부터 11시까지. 이때는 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문제를 풀어보고 똑같은 시간, 똑같은 분량, 유사 변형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에도 대처할 수 있게 연습을 할 거고요. 그리고 12시 40분부터 1시 10분까지는 해설 강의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할 생각입니다. 수업 대상은 당연히 4월 15일 육경 번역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고요. 그래서 수업을 좀 더 살펴보시면은요. 첫째는 똑같은 시간에 한다는 것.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1시간씩 집중을 하셔서 연습을 할 시간이 부족한데 시험과 똑같은 시간에 이것들을 연습을 하면서 시험에 완벽한 대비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답안지는 촬영 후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2시 40분부터 이루어지는 수업 시간에는요, 작성한 답안을 발표하고 그리고 제가 거기에 대한 해설 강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서는요, 개별적인 첨삭 및 피드백 동영상이 발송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더 부족한지 그리고 뭐가 더 잘했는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통번역 시사 기초반입니다. 통번역 시사 기초반은 시간은 19시 40분부터 21시 40분 주 2회입니다. 그래서 월 8회 진행이 되는데요. 통번역대학원, 외사경찰, 통역병, 각종 공채와 시험 대비를 하시는 분들이 수업 대상이고요. 그리고 한 단계 더 높은 중국어, 그것을 바라는 실력 향상을 바라시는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수업입니다. 죽어있는 중국어가 아니라 생생한 중국어 자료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오시면 좋겠습니다. 수업 구성은 중한한중 문장구역, 중한한중 번역, 그리고 성어 속담 공부, CCTV 뉴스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문장 구역이라는 거는요, 문장을 보면서 바로바로 중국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를 중국어로 뱉는 연습, 그리고 번역 연습, 중국어 성어 속담은요, 이영란 선생님의 중국어 성어 사전이라는 책을 중심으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CCTV 뉴스도 학습에 포함이 되겠죠. 이 수업 같은 경우도 주당 하나씩 과제가 나갈 텐데요. 모든 과제에 대한 첨삭 및 동영상 피드백을 해드리고 저희 수업의 가장 큰 특징, 다시 보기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수업을 빠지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뉴스 학습 유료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코트라 준비반입니다. 코트라 준비반은 시간은 19시 40분부터 21시 40분 월수금입니다. 주 3회고 월 10회 진행이 되고 코트라 어문계열 준비자 아니면 경제 관련 중국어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수업 구성은요, 세계경제, 한국경제, 중국경제에 관한 중국어 문장 번역 연습을 할 거고요. 비즈니스 레터, 기본학습과 실전 적용, 그리고 주제별 에세이 쓰기, 그리고 모든 에세이는 첨삭 후 피드백이 제공될 겁니다. 나머지 특징들은 다른 수업과 비슷합니다. 성어 and 뉴스 토요반으로 새롭게 시도하는 수업인데요. 이 수업 같은 경우는요, 토요일 날 10시부터 1시까지, 그리고 주 1회고요. 통번역대학원이나 외사경찰, 통역병 이런 것들을 준비하신다는 주말밖에 시간이 안 돼 라는 분들에게 가장 어울리는 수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죽어있는 중국어가 아니라 살아있는 중국어 학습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권장해 드리고요. 뉴스뿐만 아니라 성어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주말을 알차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텐데요. 수업 구성은요, 중국어 CCTV 뉴스를 기본 교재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뉴스는 최신 뉴스밖에 저는 취급 안 합니다. 그리고 뉴스 원문, 단어 및 표현 정리, 그리고 한국어 번역까지 제공을 해드리고요. 한 달에 1회 리퀘스트권을 제공해드리는데, 즉 내가 듣고 싶은 뉴스, 내가 보고 싶은 뉴스, 내가 공부하고 싶은 뉴스는 내가 정한다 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당 사자성어, 속담 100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재는 중국어 성어사전 이영란 선생님이 쓰신 책으로 진행이 됩니다. 외사 종합반이 있습니다. 이거는 육경과 해경 플러스인데요. 즉 외사 대비반 해경반과 육경 모의고사반을 합한 겁니다. 큰 할인 혜택이 있겠죠? 통번역 종합반은요, 저녁에 치루어지는데 코트라반과 통번역 시사 기초반 두 개를 합한 겁니다. 여기서도 큰 할인 혜택이 들어가고, 아, 나는 저녁에 정말 한번 빡세게 한번 돌려봐야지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반입니다. 외사 저녁 준비반이 있습니다. 통번역 시사 기초반과 외사경찰 모의고사반을 동시에 진행하는 반입니다. 직장 생활 때문에 저녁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모의고사를 보기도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반을 선택하시면 큰 할인을 누리시면서 시험도 대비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중국어를 30년 그리고 강의를 20년 가까이 해오면서 많은 학생들을 만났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목표하시는 곳까지 이끌어 드리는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를 누르시고 저를 따라오시면 어느샌가 목적지에 도착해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再见.